음. 안녕하세요. 번덕뜰지기 한성환입니다. 이곳은 번덕뜰 농원의 뒷동산입니다. 어, 뒷동산에서 지금 그 생태숲 어, 힐링을 즐길 수 있는 숲인데요. 파랑새 숲입니다. 네, 이쪽으로 지금 어, 계단을 이렇게 오를 수 있도록 했고요. 어, 숲길을 지금 조성을 했는데 어, 이곳에서는 아이들이 어, 밧줄놀이를 할 수 있는 그런 자연스러운 공간이고요. 또 해먹으로 이렇게 낮잠을 잘 수 있는 내핑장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이곳에서 어, 이렇게 뛰어놀고요. 또 어른들은 예, 해먹에서 어, 이렇게 즐길 수 있는, 저 좀 찍어 주십시오. 잠깐만. 그냥 들고 계시면 됩니다. 저, 저, 네. 자, 이렇게 음, 하늘을 보면, 하늘 한번 찍어 주시겠어요? 되게 이뻐요. 그리고 아, 지금 산바람이 굉장히 시원합니다. 저 아래쪽은 굉장히 더워요 지금. 근데 이렇게 해먹에 누워 있으면 그동안의 어떤 세상의 그 괴로움들, 그리고 이렇게 하늘에 있는 새들이랑 저 나뭇가지 사이로 보이는 저런 하늘, 그리고 바람들, 또 이 산속의 맑은 공기, 이게 주는 어떤 힐링의 가치는 진짜 뭐, 어, 느껴보시면 아시겠죠? 굉장합니다. 그래서, 어, 저희 이쪽 보면은 여기가 힐링 그 숲인데요. 파랑새 숲 한번 이렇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쪽 잠깐만 보십시오. 예, 아랫단, 그 다음에 중간, 그 다음에 윗단 이렇게 단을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이제, 예, 산책로입니다. 이렇게 위쪽으로. 어, 이 동산을, 이 동산인데요. 이렇게 동산입니다. 동산을, 아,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이렇게 길이 나 있고, 가운데도 이렇게 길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저 정상에는 또 그, 또 이런 공간이 또 마련되어 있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여기서 어, 흙놀이도 할 수 있고요. 여기는 뭐 천연의 뭐 농약이라든가 이런 거 전혀 하지 않은 곳이고요. 네, 지금 이제 작업을 하느라고 이렇게 모아놓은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어, 샘터예요.
어, 그리고 이렇게 소소하게 조그만한 이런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앉아서 좀 얘기도 나눌 수 있고요. 이 천연의 숲입니다. 저희 어렸을 적에는 여기에서 이게 다 밭이었어요. 밭에서 이렇게 일도 하고 하는 곳이었는데, 보시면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공간을 만들었죠. 저기 끝, 끝에 올라가면 이렇게 산책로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어, 내핑장이 이렇게 보이고요. 어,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자, 이쪽에도 지금 다 예전에 밭으로 썼던 곳인데 지금 이렇게 소소한 산책을 즐길 수 있도록 조그만한 이런 오솔길을 지금 만들어 놨고요. 밤나무입니다. 이건 밤나무고 오른쪽은 지금 소나무 군락지입니다. 이제 적송이고요. 나무들이 어 이건 지금 리기다 소나무 같은데 굉장히 어, 큽니다. 길이가 뭐 한 삼십 미터 가까이 되는 그런 적송숲이고요. 저기 지금 해먹 방금 누워 있었던 곳이 보이죠? 이렇게 뭐 그렇게 높지 않은 조그만한 동산이고요. 이런 오솔길을 조금씩 지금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어 중간중간에 또 이런 단들 또 만들어서 야영도 가능하고요. 또 이렇게 가운데로 여기 이제 천연 오솔길입니다. 이렇게 왼쪽 오른쪽 가운데로 올라올 수 있고요. 자, 여기 이렇게 돌계단으로 네, 이런 곳 또 이렇게 쭉 지금 이렇게 걸어갈 수 있습니다. 걸어 올라가서 어, 이쪽으로 넘어가면 저기가 관망대입니다. 저 앞 보이는 관망대고 이쪽은 지금 철쭉동산이고요. 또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대나무도 있고 이제 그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아침 산책하기 참 좋고요. 그냥 간단하게 산책하는데 아주 그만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또 내려가는 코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에서 어, 해먹치고, 예, 낮잠도 즐기시고 또 가족들과 오붓한 시간 보낼 수 있는 그런 힐링의 숲입니다. 저기 아래에 지금 길이 보이네요. 그리고 저희 지금 저쪽 약간 하얀 번덕뜰 농원이고요. 이 아래가. 네. 이곳에서 자연과 함께 아, 숨쉬는 힐링의 시간 아, 여러분들에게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잘 아, 조성해 가고 있습니다. 응원들 많이 해주시고요. 아, 많이들 놀러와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